자, 우리가 파일 업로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파일 업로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외장 모듈을 multer라고 하는 걸 쓰는데 이 multer를 requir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로딩을 한 다음에 설정을 해줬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파일 업로드 할 때 파일의 최대 개수나 파일 크기, 그 다음에 파일이 업로드 됐을 때 파일 이름을 바꿔서 그 다음에 어디에 저장할 건지 이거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routing 함수를 추가를 해서 자, 클라이언트, 즉 웹브라우저에서 파일 업로드하는 요청이 들어왔을 때 지금 multer가 그 파일을 업로드해서 갖다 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응답을 하거나 업로드된 파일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다른 일을 하고 싶으면 routing 함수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routing 함수 만들기 전에 먼저 자, 클라이언트 웹페이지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routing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ublic이라고 하는 폴더 쪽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파일 만들기 하고 HTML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photo.html 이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다른 이름을 만들어도 상관은 없겠죠. 자, 웹페이지를 구성을 할 텐데요. 자, 그냥 한번 빠르게 입력을 해볼게요. 느낌표 doctype. 자, HTML5 기준으로 해서 HTML 이렇게 넣고요. HTML 그 다음에 head, 자, 그리고 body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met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character set이라고 하는 거를 UTF-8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타이틀 이렇게 하고요. 파일 업로드 이렇게 타이틀을 집어넣겠죠. 그 다음에 body 안에다가 h1 태그를 넣고요. 자, 파일 업로드 마찬가지로 제목처럼 자, heading 태그를 넣습니다. 자, br 태그 하나 넣어서 자, 지금 터치패드 때문에 그렇게 됐네요. 터치패드를 끄고 나서 자, br 태그 하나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폼 태그를 이용해서 우리가 업로드를 할 겁니다. 폼 태그를 이용해서 어차피 웹서버 쪽으로 요청을 보낼 테니까요. 자, 여기에 폼이라고 하는 거에다가요. 자, 우리 method라고 하는 속성 넣고 post라고 하면 post 방식으로 요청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액션이라고 하는 거 우리 했었습니다. 자, 이거는 process slash photo라고 하는 routing 함수를 웹서버 쪽에 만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업로드를 할 때, 자, enctype이라고 해서요. 여기다가, 자, multipart, 그 다음에 form data라고 하는 걸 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얘기한 대로 내부적으로 파일을 올리기 위해서는 multipart 포맷으로 해서 업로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지정을 해주셔야 자, 파일을 업로드 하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즉 안에는 이제 테이블 태그를 이용해서 레이아웃을 좀 잡아줄 텐데요. 자, tr 태그 자, 한 줄을 집어넣고 td라고 하고요. 여기에 label이라고 해서 글자를 넣습니다. 자, 파일을 어떤 걸 지정할 거냐? 자, 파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td라고 하고 자, input 태그를 넣습니다. input 태그의 타입을 파일로 해주면 우리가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자, 그런 기능이 여기 바로 들어가게 되죠. 자, name은 photo라고 넣습니다. 자, 여기에서 들어가는 name은 자, 요청 파라미터의 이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photo라고 하는 이름으로 지정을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자, 이 이름 그대로 해서 서버 쪽에서 받아야 되니까요. 자, 그러면 이 파일만 일단 지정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자, 테이블이라고 하는 태그가 있으니까 자, 그 밑에다가 자, input 태그 하나 만들고요. 타입을 submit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송 버튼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value를 업로드라고 합니다. 전송이라고 할 수도 있고 업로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name은 자, 그냥 또 submit 이렇게 하죠. name 없어도 상관이 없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웹페이지가 만들어졌어요. 이 웹페이지를 띄워보면, 자, 띄워보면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나오겠죠. 자, 우리가 아직 이제 웹서버 쪽에 routing 함수를 만들지 않았으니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app13.js로 돌아가서요. 자, 여기에 routing 함수를 이제 추가를 해봅니다. 자, router.route라고 하고요. 우리 조금 전에 웹페이지에서 뭘로 요청했어요? 요청 path가 /process/photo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post 방식으로 요청을 했으니까 post라는 함수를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callback 함수 function이라고 하고 req 요청 객체, res 응답 객체를 넣는 자, 이런 형태로 구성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업로드하는 파일이 있으면 그거를 배열 형태로 받고 싶다라고 하면 이 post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할 때 첫 번째 파라미터로 자, 다른 정보를 더 넣을 수 있어요. 자, 업로드라고 해서 우리 위에 설정을 해줬었죠? 설정한 저 객체를 이용해서 upload.array라고 하는 함수를 실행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그 결과를 첫 번째 파라미터로 넘기는 건데요. 자, 여기에 photo라고 하는 이름의 파라미터로 넘어온 게 있으면 자, 그거를 1, 한 개를 자, 배열에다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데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하면 자, photo라고 하는 이름으로 넘어온 파일이 있으면 자, 한 개가 넘어오더라도 배열에 들어가도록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서 일단 로그를 한번 찍어 볼게요. 자, console.log라고 하고요. /process /photo routing 함수 호출됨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자, 이제 업로드가 돼서, 자, 이 multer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업로드가 됐겠죠. 그럼 업로드가 돼서, 자, 떨어진 파일은 req.files라고 하는 객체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참조할 수도 있고요. var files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별도로 이렇게 다시 참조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자, 그 정보를 한번 뿌려봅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니까. 자, console.log라고 하고요. 자, 여기다가 자, 업로드된 파일이라고 해서 자, 그대로 한번 찍어 볼 거예요. 그대로 찍어 보려면 console.dir을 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files라고 하는 거에서 자, 첫 번째 이게 배열로 들어가게 되니까 자, 첫 번째 요소인 자, 뭐 length를 가지고 한 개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필요할 수는 있겠죠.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한 개는 업로드가 됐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니면 얘기한 것처럼 자, if라고 해서 files.length를 체크할 수 있겠죠. 그래서 length라고 하는 게 0보다 크면 이렇게 출력을 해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else면 자, console.log라고 해서 파일이 없습니다 라고 출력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 안에 이제 정보가 어떤 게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한데요. 이제 조금 있다가 확인을 해보면, 자, 그 파일이 여러 가지 정보를 갖고 있어요. 자, 파일 객체가. 그래서 original name이라고 하는 거, file name이라고 하는 거, MIME type이라고 하는 거, 사이즈라는 거, 뭐 이런 정보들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배열이라고 하는 걸 전제로 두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배열이라고 하는 게 만약에 맞는지, 자, 배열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뭐 이걸 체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배열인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if라고 해서 자, array.isArray라고 하는 걸 사용하면 배열인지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files라고 하는 게 배열이 맞다면 이라고 확인할 수 있고요. 얘기했던 것처럼 자, 파일의 length를 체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자, if라고 해서 또 이렇게 체크할 수도 있고요. 근데 하나 위에 확실하게 왔다라고 하면 그냥 for문으로 한번 해봅니다. variable 자, index 또는 i로 그냥 만들면 되겠죠. 자, C 스타일 for문으로 해서 자, files.length까지 해서 반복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자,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얘기한 대로 자, 원래 이름도 있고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정보도 있고 뭐 이렇게 쭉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위에다가 변수를 선언하고요. var original name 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 그 다음에 var file name이라고 하는 변수도 선언을 하고요. var mime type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var size라고 하는 거, 파일 사이즈를 얘기하겠죠. 자, 그걸 갖다 놓으면 자, 이거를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자, original name이라고 하는 거는 자, files의 i번째에 자, 뭐 여러 개가 들어있으면 마지막 거를 지금 얘기하겠네요. 그죠? 자, 그거에 점 original name 이라고 하는 속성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ile name도 마찬가지겠죠? file name이라고 하는 거 files의 i번째에 file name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mime type이라고 하는 거 files의 i번째에 mime type. 자, 그 다음에 size라고 하는 것도 files의 i번째에 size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if라고 해서 array가 맞으면 이렇게 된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자, 그렇지 않아도 어쨌든 우리가 체크를 할 텐데 자, 일단 배열이 맞다라고 보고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자, console.log라고 하고 자, 파일 정보라고 해서 자, 그걸 한번 찍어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뭐 안 찍어봐도 알 수 있겠네요. 위에서 어차피 dir로 하고 있으니까 좀 추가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제 응답을 보냅니다. res. 자, write head라고 하고 자, 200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객체를 넣겠죠. 그 다음에 content type이라고 하는 헤더의 값으로 자, text slash html character set이라고 하는 거를 utf8로 한다. 자, 헤더 정보 넣고요. res.write라고 해서 자, 여기다가 자, 응답 정보를 넣습니다. 자, h1 태그 해서 파일 업로드 성공. 자, 이렇게 찍어보고요. 자, 어떤 파일인지만 간단하게 넣어주도록 하죠. 그러면 어떤 파일인지 넣으려면 자, 파일 저장한 정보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원본 파일 땡땡 플러스 original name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슬래시 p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res.write라고 해서 자, 서버에 저장된 이름이 있겠죠. 그래서 저장 파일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file name 이렇게 해봅니다. 이거는 우리가 업로드된 파일을 자, 다른 거하고 중복되지 않도록 다른 이름으로 변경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 파일 이름이 file name이 됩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보내봅니다. res end라고 해서 한번 전송을 해보죠.
자, 이게 만약에 에러가 생기면 에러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try catch라고 하는 걸 가지고 에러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한번 놔둬보죠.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됐겠죠? 자, 그러면 외장, 이걸 이제 실행을 하려고 그러면 외장 모듈 중에 multer라고 하는 걸 썼잖아요. 그러니까 npm install multer 그 다음에 save 이렇게 옵션을 주고 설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multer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fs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cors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사용을 했었죠. 자, cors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설치를 해야 되겠네요. 자, 지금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자, 설치가 됐네요. 그러면 이제 npm install cors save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 cors cors라고 하는 모듈이 설치가 되겠죠. 자, 이런 모듈을 설치하고 나면 이제 서버를 실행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node라고 하고요. app 13인가요? 13.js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 서버 실행함이 그대로 떴네요. 자, 이제 웹페이지를 열어봅니다. 자, 여기에 웹페이지를 열고요. 자, 여기에 뭘 하면 되죠? photo.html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파일 선택하라고 이렇게 뜨겠네요. 그 다음에 업로드라는 버튼이 밑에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일 선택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하고 보면, 자, 여기에 저장된 사진, 카메라 앨범, 자, 사진이라고 하는 게 여기 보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하나를 다운로드를 받아볼까요? 자, 아이콘 파인더로 가서요. 자, 검색을 하나 해봅니다. 자, 뭐 person 하나 해볼까요? person. 자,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보이겠죠? 자, 그러면 자, 요런 이미지 그냥 하나 다운로드를 해봅니다. 자, 이런 이미지가 있으면 자, 다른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저장해서요. 저장을 하나 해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사진이라고 하고 자, 여기다가 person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person.png라고 하는 걸로 저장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파일 선택을 한번 해봅니다. 파일 선택이라고 하고요. 사진이라고 하는 데 가서 person.png 열기. 자, 이렇게 선택된 정보가 여기 보이겠죠? 그 상태에서 업로드 한번 눌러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왔어요. 자, 파일 업로드 성공이라고 했고요. 원본 파일의 이름은 person.png지만 저장 파일의 이름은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책에서는 얘기한 대로 person.png 뒤에 이게 붙어서 자, 이미지 파일의 확장자가 변경이 됐지만 지금 여기서는 그렇지 않게 됐죠. 서버 쪽에서 보면 process photo routing 함수 호출됨 이렇게 했고요. 업로드된 파일의 정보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field name도 있고 original name도 있네요. 그죠? field name이라고 하는 거는 그 요청 파라미터의 이름을 얘기를 합니다. 자, MIME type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destination folder도 지정을 해놨네요.
그래서 실제 path까지, 그 다음에 사이즈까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저장 파일 이름이 이렇게 됐다고 했으니까, 자, 이거를 우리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업로드라고 하는 폴더를 오픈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픈된 폴더, 자, static 모듈을 이용해서 오픈해 놨던 폴더로 그대로 접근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파일 업로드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가요? 자, 파일 업로드라고 하는 게 의외로 좀 복잡하게 생각이 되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자, 업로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보면 우리가 외장 모듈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다. 자, 업로드하는 방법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웹서버에서 보면 자, process photo라고 하는 요청 path로 올려주면 multipart라고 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업로드 폴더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파일 업로드 방법까지 봤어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5장 웹서버 만들기 파트를 봤는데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이제 웹서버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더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그렇죠? 웹서버라고 하는 게 웹브라우저로부터 응답을 받아서, 요청을 받아서 응답을 주는데, 자, 그거를 Express라고 하는 걸 써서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 단순히 이제 그거를 처리하는 방식이 자, 미들웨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모든 요청을 받아서 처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routing 함수로 요청 path에 따라서 분기하는 방법. 그리고 요청 path뿐만 아니라 클라이언트에서 보내온 데이터를 요청 파라미터로 받아서 처리하는 방법을 처음에 봤죠. 그 다음에 쿠키라든가 세션을 이용해서 로그인이라든가 이런 정보를 저장하고 또는 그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을 봤어요. 그리고 파일 업로드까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좀 길게 왔는데요. 자, 5장이 굉장히 중요한 챕터라고 그랬죠. 그래서 웹서버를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 지금까지 본 것들을 사실 한번 쭉 이렇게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책을 보고 한다고 해서 익숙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입력해서 익숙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충분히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왜냐, 이제 다음 장부터 또 저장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웹서버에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법이 나오게 됩니다. 당연히 저장을 하지 않으면 이 웹서버가 중지가 되면 어떻게 돼요? 데이터가 다 날아가겠죠. 그래서 데이터 저장하는 거는 거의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저장까지 우리가 진행이 될 텐데 다음 장에서 일단 요번 장의 내용을 충실하게 이해하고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5장 진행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